반갑습니다. 리드카 건프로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비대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뒤에 차 보이시나요? 네, 오늘 출고차 g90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급 세단이고 대형 세단에서도 최고급 세단이라고 자부할 수 있는 대표 기종이죠. 그만큼 가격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고객님 현재 신용회복 오십 회 이상 이렇게 납부하신 상태시고 신용점수에도 반영이 되셔갖고 현재 아, 칠 등급 나오십니다. 아, 이 기준에서 과연 g90을 해드릴 수 있는 업체가 있을까요? 저희도 완전 풀할부로는 진행이 어렵습니다. 우리 고객님 선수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여서 우리 고객님 원하시는 g90 출고를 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차량을 제가 사전에 검수를 했는데 정말 백 퍼센트의 완벽한 컨디션을 보유한 녀석입니다. 차가 너무 좋아요. 해당 차량은 뒷좌석 어, 컴포트 패키지, 어, 세이프티 선루프, 전자식 사륜구동까지 탑재한 약 일억 원에 육박하는 초고가 차량입니다. 고객님,
네, 대표님.
차는 봐야죠.
어, 봤어요. 그 사진 보낸 거.
아이, 실차를 봐야죠.
아,
<laughs> 딱 지금 실차 앞에 와 있거든요.
아, 그래요?
우리가 중고차인데 아, 얘는 중고차라고 할 수 없을 정도야.
네. 아, 그래요?
야, 그림입니다. 그림 진짜. 얘가 블랙바디 차량이잖아요. 여기 본네트에 보면 단순 돌방도 없어. 야, 반바에 뭐 기스도 없어.
그러네요.
운전석 측면도 그렇고. 아, 이거는 뭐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 타이어 트레드가 구십 퍼센트.
네네.
야, 이거는 정말 전 차주분이 관리를 어마어마하게 잘했어요.
음, 아, 그러네요.
음. 얘가 약 일억 원에 육박하는 차량이잖아요.
네네.
어, 정말 뭐, 야, 트렁크 공간 봐.
넓네요.
어, 거기 한 골프백 네 개는 그냥 들어가겠네. 아, 외판은 뭐 뒷좌석 이제 컴포트 패키지 다 추가된 사양이고, 이렇게 보시면 어, 이거는 뭐 회장님 차니까.
네네. 네.
아, 뭐 차 그림이죠.
괜찮네요.
아, 뭐 그림입니다. 예, 뭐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요런 차량들, 고가의 차량들은 진짜 선별을 잘해야 되고, 있니. 초호화 풀옵션 그냥. 아?
음,
<laughs> 내 차보다 훨씬 좋아. 근데 이런 옵션이나 이런 거는 정말 수입차가 못 따라가요.
네. 아,
어, 나는 얘 g90 승차감 엄청 좋더라고.
아,
음, 얘가 왜 대한민국 대표 세단인지 대형 세단인지 알 것 같아. 그 저번에 진행하려다가 못하고 요번에 새로 하시는 거잖아.
어, 맞아요.
이렇게 큰맘 먹고 하시는 건데 제가 진짜 좋은 차를 해드려야죠.
음,
그 제 소신인 거 아시죠?
네네.
음, 우리 고객님 그 과거에는 진짜 사업 때문에 조금 힘들었지만 지금 또 그 사업으로 다시 번창하고 계시잖아.
예, 예.
지금 완전히 또 지역을 휘-, 어, 그냥 씹어 먹었잖아, 그냥. 그죠? 앞으로 고객님 뭐 아무튼 승승장구 하시고,
예.
어, 한번 인연은 끝까지 가는 겁니다, 고객님.
예, 알겠습니다.
음, 저도 이제 고객님 이제 내 찐 인연이니까 제가 뭐 앞으로 뭐 제가 뭐 특별히 해드릴 건 없고 앞으로 그 쭉쭉 날라다니시라고 그냥 제가 그냥 힘을 팍팍 넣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laughs> 좋은 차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객님. 아, 차 진짜 좋아. 요거는 내가 오늘 그 이 영상 촬영이 예상이, 어, 예정이 없었거든요.
네네.
지금 진행 고객분들이 많아서.
아,
아, 근데 차가 너무 좋아서 제가 한번 와서 보고 싶었어.
아, <laughs>
아. <laughs> 우리 요거 이제 다음 주 월요일날 출고해야 되니까 제가 요거 잘 보관해 놓고 있다가 아, 경정비 깔끔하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고객님.
예.
네. 아, 네, 우리 고객님, 어, 인상이, 어우, 그냥 부가 철철 넘치십니다. 굉장히 좋으세요. 우리 고객님 저희 리드카 찐팬이시고 끝까지 저희 리드카 저 건프로 믿고 차량 진행을 맡겨주신 부분에 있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비대면 정말 보석 같은 녀석으로 출고를 진행을 했습니다. 아, 항상 저희 리드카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많은 아, 구독자분들과 고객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 리드카 건프로 최고의 서비스, 최고의 만족, 만족을 드릴 것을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드카 비대면 출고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